그러면은 먹을 녹이 많듯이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 이득이 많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활발하게 이제 활동하는 해, 을사년에는 움켜렸던 것을 이제 다시 피고 나오고, 그리고 또 귀인이 나와서 도와주는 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학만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2025년 토끼띠 운세 준비했고요. 오늘은 1975년 51세 을묘생분들 운세 한번 봐볼 거예요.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전체적인 토끼띠 분들의 올해 운세 한번 말씀해 주시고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삼재라고 벌써 딱 나오네. <laughs> 올해 이 저기 을묘생분들 삼재가 이제 을사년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뭐 아주 갖다 악삼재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 그래도 무난히 넘어갈 수 있는 삼재인데, 이 삼재 팔란이라는 게 뭐 삼재 때 내가 운이 나쁘면은 8가지 팔란을 겪는다 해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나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재 만일에 풀 거 있으면은 푸시고 뭐 여러 방법으로 있으니까 그거는 꼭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드는 삼재가 최고로 위험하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참고로 이제 토끼띠 분들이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이 토끼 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성격이 온순하거든요. 온순한데 지금 냉정하게 따지면은 자기뿐이 몰라. 성향이 나뿐이 모르고 내 식구뿐이 모르고, 말하자면은 이 가족 사랑을 모르는 똘똘 뭉치는 그런 영향이 있거든. 그러기 때문에 막 쉽게 해서 다른 사람들이 낄 수가 없어. 그렇게 이 마음이 탄탄대로로 꽉 뭉쳐져 있다는 얘기예요. 토끼분들 성향이. 그런데 이제는 보듬어 안을 사람은 보듬어 안고 또 그러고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성향은 참 성격도 차분하고 매사에 모든 일을 갖다 이렇게 섣불리게 하지를 않는데, 성격이 이제 급하신 분들은 이제 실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성격만 좀 조금 이제 좀 눌러놓고, 특히 이제 표정 관리. 표정 관리라는 것은 내가 뭐 조금 이제 화가 나고 좀 참고 이렇게 남한테 보이면 안 되는데 그렇게 보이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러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단 말이야, 성향을. 근데 그런 표정 관리를 좀 잘하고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남한테 미움을 안 받고 그러려면은 표정 관리를 잘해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올 이제 을사년에 보면은 토끼분들이 좀 활발하게 많이 움직이는 해년이 되고, 또 이제 이 혼인 문제, 뭐 재혼이라든지 새로 갖다 만나는 인연이라든지 해서 올해 좋은 인연들이 뭐 결실을 맞이하는 해년이 아닐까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고 그러는데 이제 어떻게 본다고 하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뭐 표정 관리라고 얘기한 거는 내 성격이고 뭐고 요런 걸 좀 잘 이제 체크를 해서 넘어가면은 좋겠고, 그렇지 않고 내 그냥 성격대로 가다 보면 우울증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울타리에서 좀 나오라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울타리에서 나오라는 것은 내가 너무 웅크리고 있지를 말고 나와서 활동을 좀 많이 하라는 뜻이에요.
음, 음,
그러면은 예전 같지 않고 그래도 웅크리지 않고서 나오면은 그래도 이 주변에 먹을 놈이 많듯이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 이득이 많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활발하게 이제 활동하는 해 을사년에는 움켜렸던 것을 이제 다시 피고 나오고, 그리고 또 이 귀인이 나와서 도와주는 해, 귀인의 운이 갖다 들어있는데 내가 올해 기운이 들어있고 대박이 나고 그런 해년인데 이 삼재라는 놈 때문에 내가 막혀질 수가 있잖아.
어, 음,
그러기 때문에 말하자면은 내 기운이 좋을 적에 더 좋으라고, 운도 내가 운이 갖다 막 차고 들어와서 잘 될 적에 운맞이를 하는 거예요.
음,
힘들대 운맞이, 어떻게 힘든데 어떻게 운맞이가 되겠어, 그죠? 힘들 적에는 그 나쁜 것을 막아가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운이 상승하게끔 만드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올해 내가 이 좋은 해년이 되는 만큼 삼재를 잘 풀고 넘어가면은 그래도 이 모든 것이 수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요.
음,
특히 이제 1월생 분들은 1월 달에 문상 가지 마세요. 1월생, 토끼띠도 1월생.
어,
올해 그 생일달에 문상은 가지 말아라 그랬거든요. 문상을 가면은 쉽게 얘기해서 이 새해서부터 삼재가 들어오면서 전진하는데 상문이 껴갖고 내가 힘든 거에다 더 이 상문살이 더 나를 막을 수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좀 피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는데 앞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부모나 뭐 저긴데 어떻게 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러나 이 부모가 이제 아닌 이상은 그래도 그거는 좀 자중하고 넘어갔으면은 좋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봐요.
음,
그래서 뭐 기왕이면은 올해 삼재를 복삼재를 잘 받아들여서 3년 동안 잘 나는 삼재까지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요. 뭐 건강은 어느 띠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누차 얘기를 하는데 이미 건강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뭐 약을 쓰고 병을 고치려면은 이미 소용이 없어. 아무리 의학이 좋아도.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뭐 건강은 체크하는 것이 좋다. 그건 항상 저는 얘기를 해요. 왜? 사람이 내가 건강해야지 자식도 있고 부모도 있고 재물도 있는 거지, 내가 건강하지 않는데 부모 자식이 내 명대로 살아줘? 내 명 안 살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내 건강은 내가 필수로 차려야지 된다. 그거는 제가 수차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갖다 꼭 저기 막 챙기시고, 특히 이제 이 저기 토끼띠 분들이 이제 4월달을 조심하고 넘어가라는 것은 이제 차를 가지고 이제 다니구나 하면은 항상 내 꿈이 안 좋고 그러면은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운행을 안 하는 것이 좋고, 술은 금물이에요.
어,
그리고 항상 사고 나는 거 무조건 사고 나지 않습니다. 뭐 꿈이라든지 뭐가 기분이 안 좋다, 뭐가 어떤 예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가서 무점을 보면 아, 이 사람 갖다 몇 월 달에 조심해요, 차 사고 있어, 이런 거 예사로 넘기면 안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항상 4월 달에 이제 조심하고 넘어가야지. 내가 갖다 치진 않아도 남이 나를 와서 박어도 박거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술 한 잔이라도 또 먹으면은 운전대는 잡을 생각하지 마시고 침착하니 좀 운전을 하실 거. 좀 성질들이 급하다가 보니까는 좀 운전하면서 쌩쌩 달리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올해는 을사년에는 차를 가지고 다니신 분들이 운전을 좀 조심하고 가면은 사고수도 막고 뭐 괜찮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건강과 이제 사고수를 갖다 잘 넘어가시고, 그러면 뭐 토끼띠 분들 올해 이 삼재 드는 거 잘 갖다 풀어나면 괜찮아요. 올해는 좋은 해년 있고, 아, 자, 이제 그리고 이제 을묘생 분들 올해 시운은 한 살에 내 운이 들어오면서 복삼재로 들어온다 얘기를 했지만, 시운은 한 살이 이제 시운살까지는 49 시운살까지 힘들었었는데, 이제 시운하면서부터는 이제 이 운이 확확 열리기 시작한단 말이야.
음,
그 운을 어떻게 해야지 되겠어?
어,
내가 운을 잘 받아야지 되겠지.
어,
그러다 보면은 자리 이동 같은 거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자리 이동하지 않고, 또 만일에 새로 갖다 계획을 한다고 하면은 잘 충분히 생각을 해서 뭐 이 을묘생분들이 사업 계획이 있다면 3월달이나 5월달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봄, 가을로 나누자고 보면은 8월, 9월, 10월 요렇게 이제 사업이나 영업이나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 또 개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이제 방향수 잘 찾아서 막 하신다고 보면 을묘생분들이 올해는 그래도 뭐 영업이나 승승장구 할 수 있고, 힘들었던 거 이제 그래도 올해 갖다 보상을 받는 해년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을묘생 분들이 무난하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무난하게 넘어갈 수가 있고, 사람 뭐 믿는 것은 금물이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내 중심대로 계획대로만 잘 이뤄나가면 좋은 인연의 운도 들었으니까, 쉽게 얘기해서 부모가 갖다 뭐를 갖다 재산을 떼어준다든지 뭘 이걸 해보라고 한다든지 그런 이제 운이, 금전의 운이 있고, 단 65세에 이제 60세가 넘어서 이 토끼분들은 아직까지는 뭐 괜찮으니까 재산이고 뭐든 하는 일을 자식한테 넘겨주려고 하는데, 그건 아직까지는 그럴 운이 아니기 때문에 넘겨주지 말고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2, 3년 가지고 있다가 그때 자손한테 넘겨주는 것이 좋아요.
음,
올해 을사년에는 절대 넘겨주지 마세요.
음,
그러다 보면 이 그 부모의 운이 이 자식한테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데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모든 것이 힘들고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어, 음.
그건 꼭 참고하세요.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올해 갖다 이 토끼띠 분들 힘찬 한 해가 될 수 있게끔 막 기원을 하고요. 하시는 일을 갖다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학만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